실제로 온 자료에 의하면 본인이 거주했었던, 그때 중국에는 그냥 몇 번만 나갔었잖아요. 실제로 한국에 거주했던 주소를 내라고 했더니 저렇게 강신성 씨 주소를 냅니다. 쭉 사진 한번 쭉 보여주십시오. 그래서 저희가 강신성 씨 관련된 그 증인 요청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분인 것 같아서 보니까 이 여기서도 나타나요. 저기 이재명 대통령도 보이고 그리고 강신성 씨 보이고 또 이렇게 있고 행사 같이 다닙니다. 다른 사람 출판 기념회인 것 같고요. 다음 사진이요. 예. 그리고 또 이렇게 여사님하고도 아주 각별한 사이로 보입니다. 그리고 또 다음 개인 행사에도 나타나요. 이거는 이제 김민석 후보님 개인 저기 결혼식 사진인 것 같습니다.
굉장히 가까운 관계이기 때문에 사진이 많이 찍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. 아까 질문에 거주지라는 질문에 표현되어 있는 것은 일관되게 그 현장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무실이기 때문에 거주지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거소로 우편물을 수령하는 장소라는 뜻으로 답변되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우리 김희정 의원님께서 중국 말씀을 하시면서 몇 번만 가셨잖아요 라고 말씀한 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청와대에 실제로 몇 번만 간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을 할 때 아, 거기에 충분히 일수를 맞춰서 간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.